예보도 해오다 보면 이런 진로를 그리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거의 뭐 이렇게 동그랗게 그린 건 전 처음 본 것 같은데요. 현재 우리나라 중부지방으로 지나가고 있는 저기압 영향으로 많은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고 남부지방 쪽으로는 현재 호우특보가 발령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저기압은 내일 동해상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되고요. 오늘은 상당히 독특한 진로로 보이는 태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9호 태풍 사올라가 이제 필리핀 북동쪽 해상에서 이제 오늘은 열대성 저기압입니다만 오늘 밤에 태풍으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네, 멀리 이제 서태평양 쪽에 10호 태풍 담레이도 내일 발생할 것으로 일단 예상이 됩니다. 9호 태풍 사올라는 베트남에서 제출한 소과의 포유류라고 해요. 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아직은 열대성 저기압이기 때문에 좀 많이 퍼져 있죠. 오늘 밤 정도에 이제 태풍으로 성장을 하면서 좀 더 중심 쪽으로 이 구름대가 모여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죠. 자, 9호 태풍 사올라 오늘 아침 11시에 발표한 기상청 예보입니다. 9호 태풍 사올라는 오늘 아침 9시죠. 오늘 아침 9시에 열대 저압부입니다. 필리핀 마닐라 북동쪽 약 690km 부근에서 열대성 저기압으로 발생을 해서 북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9시에는 그러니까 오늘 밤에 태풍으로 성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아침 9시에는 태풍으로 발생을 하는데, 자, 이제 진로가 이때 25일에서 26일로 가는데 남쪽으로 오히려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것도 상당히 좀 드문 이런 진로인데요. 26일 내려가서 27일까지 내려간 다음에 27일에서 28일까지 다시 동쪽으로 와서 29일 날 아침에 다시 북상을 해갖고 필리핀 마닐라 북동쪽 약 750km 해상까지 올라오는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네요. 그러니까 태풍이 지금 보면은 발생을 해서 이렇게 한 바퀴 삥 도는 이런 형태의 진로를 갖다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태풍 이 예보도 해오다 보면 이런 진로를 그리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거의 뭐 이렇게 동그랗게 그린 건 전 처음 본 것 같은데요. 먼저 ECMWF 영상을 보시죠. 보면은 발생을 해서 올라갔다가 이 태풍이 내려옵니다. 다시. 그렇죠. 이제 필리핀 동쪽 해상으로 내려와서 내려오는 데가 대개 한 27일 정도까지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27일 정도에 좀 더 정체를 하다가 약간 그때부터 동쪽으로 가죠. 동쪽으로 움직여서 28일경에 다시 29일서부터 이제 28일 이후서부터 북상을 하기 시작을 해서 ECMWF 예상은 29일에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GFS 같은 경우도 미국 기상청입니다. 발생을 해서 올라갔다가 빠꾸에서 다시 내려오죠. 뒤로 백을 해갖고 내려와서 거의 한, 이거는 이제 ECMWF보다 약간 덜 내려옵니다만은 27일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그때부터 동쪽으로 나가서 28일 정도서부터 다시 북쪽으로 북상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9일 날은 거의 뭐 약간 ECMWF보다는 좀 서쪽 해상으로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거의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하고 ECMWF는 좀 더 길게 내려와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모양이고요. GFS 같은 경우도 이쪽에서 발생을 해갖고 이건 약간 덜 내려왔죠. 덜 내려와서 이 정도에서 턴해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예상으로는 다 뭐 모든 모델들이 다 타이완 쪽으로 해갖고 북상하는 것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저 10호 태풍 담레이가 얼마나 강하게 접근냐에 따라서 약간 앞으로 진로는 좀 바뀔 가능성은 있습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태풍이 가다가 말고 되돌아서 나오는 걸까요? 자, 이게 이제 GFS 모델이죠. 미국 기상청에서 활용하는 250헥토파스칼 상층 기류 예상도인데, 자, 여기에 태풍이 있습니다. 이게 태풍입니다. 태풍이 현재 위치해 있고요. 자, 보면은 이게 26일입니다. 26일 예상도인데, 올라가던 태풍이 내려온 걸 가장 잘 보여주기 때문에 이날 그 예상도를 활용을 했는데, 자, 북쪽에서 보면 이게 티베트 고기압, 상층까지 발달한 고기압의 기류가 그대로 북진해서 태풍을 갖다 밑으로 자, 이 앞에 플로우를 다 보십시오. 다 이렇게 내려오는 플로우거든요. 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플로우가 이 태풍이 더 이상 올라가질 못하고 밑으로 내려가게 만드는 그런 힘을 갖다가 만든 겁니다. 자, 이러한 경우를 갖다 올해 우리가 한번 태풍에서 지난번 카눈, 우리나라에 상륙했던 카눈도 상하이 쪽으로 가다가 못 갔죠. 못 갔고 거기서 그냥 그대로 다시 백해서 뒤로 나왔는데, 이때도 이 티베트 고기압 밀고 나오면서 그랬었고, 작년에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힌남노 같은 경우도 자, 오다가 밑으로 내려갔어요. 내려갔다 여기서 턴해서 우리나라 쪽으로 이렇게 올라왔던 그런 태풍이 있었는데, 이 경우도 바로 이렇게 북풍, 상층에 강한 북풍이 영향을 받으면서 이 태풍이 올라가질 못하고, 당시에도 약간 밑으로 내려갔다가 이제 올라왔는데, 이번 태풍 같은 경우는 이 자리에서 한 바퀴 도는, 빙글빙글 도는 이런 형태를 갖다가 보이는 것이죠. 자, 현재 동태평양 해수온도가 평년보다 1.3도 이상, 현재 1.3도 이상 동태평양 해수온도죠. 평년 기온보다 1.3도 이상 높은 강한 엘니뇨를 보이고 있고요.
또 현재 많은 예측기관들을 보면은 우리 이제 이게 기상청 예측입니다. 기상청 예상도 가을이 되면 이게 이제 평년기온보다 2도 이상 높으면 이제 슈퍼 엘니뇨라고 부르죠. 슈퍼 엘니뇨로 더 이상 발달할 것을 예상을 하고 있고, 많은 모델들이 역학 모델이라든가 통계 모델들도 다 2도 이상 슈퍼 엘니뇨로 다 가을에는 발생할 것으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동태평양 해수온도가 28.1도고 우리나라 주변의 해수온도가 27.1도입니다. 이게 평년보다도 한 1.2도 정도 우리나라 해수온도가 높은, 우리나라도 굉장히 해수온도가 주변 해수온도가 좀 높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 1982년에 서태평양에 발생한 태풍이 25개, 그러니까 슈퍼엘니뇨가 발생한 해가 제가 한 3개를 예를 드는데, 이때가 태풍이 발생한 게 25개고 4개가 한반도에 영향을 주었고요. 1997년에 28개가 발생을 해서 4개가 한반도에 영향을 주었고, 2015년에 27개가 발생해서 4개가 한반도에 영향을 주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슈퍼엘니뇨가 발생한 해의 태풍은 평년 태풍 발생 숫자 25개보다는 약간 많이 발생을 하고요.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태풍 숫자인 평균 3.4개보다도 약간 많습니다. 근데 올해는 내일 발생할 것으로 10호 태풍까지 10개 태풍밖에 아직 발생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초에 11호 태풍이 발생할 것으로 일단 보이는데요. 따라서 8월 말부터 10월 초까지 서태평양상에 최소한 10개 이상의 태풍이 발생하지 않겠나 예상이 되고요. 이 중에서 최소한 3개 정도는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서태평양 해수온도가 가장 높은 9월에 발생한 태풍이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경우에는 피해가 매우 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잘 대비해서 피해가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